오늘은 제주민속촌에서 조깅을 해 보았습니다. 뛰는 데는 괜찮더라고요. 사람도 없고 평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뛰기는 괜찮았습니다. 또 제주의 뭐 그런 초가집 분위기에서 한번 뛰어보았습니다. 근데 입장료가 너무너무 비쌉니다. 만 오천 원입니다. 솔직히 말해서 크게 뭐 볼거리는 없습니다.
민속촌에서 한번 조깅을 한번 해봅시다. 아, 이 입장료가 인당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. 이거. 아이고, 오늘 관광지 네 군데나 돌았네. 아. 아.
뛰는 코스는 뭐 그 마을을 군데군데 돌았습니다. 한 바퀴 뭐 여러 바퀴도 돌고 유채꽃 있는 곳도 있더라고요. 뭐 조깅 수준이야 뭐 편하게 한 이십 분만 시간 채웠습니다. 오늘은 아침부터 선상 일출봉, 또 어디고 습지코지, 그리고 지미 오름을 오름으로써 조금 피곤하지만 그래도 제주 민속촌에서 그래도 이십 분 정도 조깅을 해보았습니다. 여기는 조금 바람도 좀 덜 불고 따뜻하더라고요. 보통 제주도 바람 때문에 좀 기온이 육지보다 낮, 낮진 않은데 그 춥거든요. 근데 여기는 조금 바람이 좀 덜 불어서 그런지 옷을 뭐 어제보다는 더 가볍게 입고 뛰어보았습니다. 그래도 제주도도 겨울 날씨치고는 요새 좀 쌀쌀합니다. 관광지 같은 경우 입장료가 좀 싸야 되는데 비싸서 그런지 사람이 한 삼십 명, 사십 명, 오십 명 한 시간 내내 여 둘러보았는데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저도 뭐 입장료 한 이, 삼천 원 생각했는데 입장료 만 오천 원이다 보니까 두 명이면 삼만 원, 세 명이면 그건 오만 원입니다. 여섯 명 오면 거의 십만 원입니다. 조금 입장료가 너무너무 비싸요. 그리고 볼거리는 솔직히 초가지붕 뭐 이런 거 흔히 우리는 많이 보잖아요. 순천에도 뭐 이런 거 비슷한 거 있거든요. 그 대신 여기는 좀 많잖아요. 너무너무 좀 비쌉니다. 입장료만 좀 싸면은 사람들이 좀 많이 올 건데 부담 안 가지고.
매일매일 그래도 뭐 관광지 와서도 이십 분 정도는 뛰어줘야지만 현상 유지를 합니다. 관광지에 와가지고 뭐 관광만 이렇게 걸어 다니면 이거 운동 안 되거든요. 그래도 뭐 이십 분 정도 한번 뛰어보았습니다. 남들이 뭐 보든지 말든지 좀 이상한 사람으로 또 보더라고. 네. 뛰고 있으니까 그래도 신경 안 썼습니다. 비싼 뭐 관광지 입장료 내고 왔으니까 열심히 밥값은 해야죠. 조깅 조깅만 예 꾸준히 해줘도 뭐 어느 정도 해줘도 한 번씩 강하게 뭐 스피드 훈련이라든지 기록을 한번 측정하면은 기량이 올라갑니다. 무조건 뭐 매일매일 빠른 조깅만 한다 해가지고 그게 능사가 아니고 뭐 대체로 막 일주일에 한 육 일 정도 약하게 하고 하루 정도만 강하게 해도 그 기량이 늘더라고요. 하루를 어떻게 강하게 하냐, 그게 문제입니다. 지금은 뭐 편하게 나머지 날은 조깅으로 몸을 가볍게 가볍게. 지금 여행지를 와가지고 체중을 잴 수 없어가지고 지금 체중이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꾸준하게 지금 조깅을 하고 있습니다. 제주민속촌, 여기를 박물관이라고 하더라고. 네. 박물관이라. 박물관이라 그냥 실내하는 줄 알았더만 이 그 밖에 이런 초가집, 옛날 그 초가집 이런 형태를 박물관이라 하더라고요. <laughs> 사람도 없어요. 여기 보면은 지금 계속 내가 뺑뺑 돌고 있는데 지금 사람도 없잖아요. 지금 다섯 시 좀 넘어서 정도 뛰, 뛰고 있습니다. 지금 여섯 시까지가 이 마감 시간인데 다섯 시 넘어도 뭐 사람 지금 구경하기도 참 힘들거든요. 지금 여기 보면은 겨울철에 단점이 해가 일찍 뜬다, 그 떨어진다는 게 그게 단점입니다. 다섯 시가 좀 넘었는데 벌써 깜깜해지더라고요. 한 다섯 시 반 되면 지금 암흑천지입니다 지금. 그러니까 뭐 관광지 같은 데는 여행을 다녀도 한 네 시, 네 시 전, 다섯 시 전 뭐 이 정도 해가지고 마무리해야 됩니다. 그 이후에는 돌아다닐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오후 기온이 한 십 도 정도 넘었어요. 아침에 그때 나설 때 한 칠 도 정도인데 제주도는 그래도 한 칠에서 한 십삼 도, 십이 도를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아침 기온부터 해가지고 어, 오후 기온까지. 뛰는 자세는 그냥 뭐 사부작 사부작 하는 뛰는 자세라 가지고 크게 뭐 자세에 대해서는 뭐 어떻다 할 수가 없네요. 보니까 내가 뛰고 있는 것을 보고 있으니 이제 이제 이십 분 조깅 다 해갑니다. 이십 분 조깅 다 할 무렵 정도 되어 가지고 속도를 조금씩 조금씩 조금 올려봤습니다. 요건 약간 오르막입니다. 약간 경사진. 그렇다고 뭐 큰 오르막도 아니고 약간 오르막입니다.
저 같은 경우에는 보폭을 좀 짧게 하면서 자주자주 옮기는 그런 주법을 구사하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이 주법이 많이 먹혔거든요. 지금은 뭐 체중이 많이 나가다 보니까 처음 시작하다 보니까 좀 어설픈데 체중 빠지고 몸이 슬림해지면 이것도 먹힙니다. 솔직히 말해서. 자, 이제 마무리 다 해갑니다. 이제 이십 분 조깅 마무리 조깅. 마지막은 조금 더 속도를 내어보았습니다. 마지막 답게 조금 속도를 내어보았습니다. 오늘 또 훈련은 이걸로서 마무리합니다.